오늘은 가성비 끝판왕 삼성 갤럭시북 사 i three 실버 모델을 속속들이 파헤쳐 볼까요? 이천이십사 년에 갓 출시된 따끈따끈한 모델인데 인텔 i three 프로세서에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까지 갖춰 사무나 학습용으로 딱이랍니다. 얇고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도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사용자 후기를 바탕으로 장단점을 꼼꼼하게 알아보고 구매 가이드까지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인텔 i three 프로세서 덕분에 사무, 학습은 문제없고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 덕분에 속도도 엄청 빠릿빠릿해요. 얇고 가벼운 디자인은 말할 것도 없고요. 착한 가격은 덤, 대학생 과제용으로 최고라는 후기가 많아요. 가볍고 얇아서 휴대하기 좋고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도 답답함 없이 쾌적하게 할 수 있다는 칭찬 일색이죠. 디자인까지 깔끔하니 예쁘다니 가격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고요. 물론 스피커 음질은 살짝 아쉽다는 의견도 있지만 이어폰을 끼면 괜찮다고 하네요. 가성비 노트북 찾는 대학생이라면 무조건 강추. 사무용으로도 완벽하다는 평이 자자해요. 엑셀, 워드, 파워포인트 등 업무용 프로그램 실행 속도가 빠르고 여러 창을 동시에 띄워도 버벅거림이 없다는 거죠. 키보드 타건감도 좋아서 장시간 문서 작업에도 무리가 없고 화면도 밝고 선명해서 눈의 피로감도 덜하다니 이 정도면 뭐 거의 완벽 아닌가요? 내장 그래픽 성능이 조금 아쉽다는 의견도 있지만 사무용으로는 전혀 문제없다고 하니 걱정 마세요. 가성비 좋은 사무용 노트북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